자, 삼 쿼터 이십일 대 오로 시작합니다. 공격은 아까 goaltending으로 인해서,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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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볼로 인해서 스냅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어?
손정원 이 득점. 이십삼 대 오. 이 득점. 한경원 이 득점. 오! 방금 트래블링 나올 뻔했다. 아우. 손정원 이 득점. 아예 못 받게 막아야지. 각도 봐야지. 있었는데. 팔십사 번 파울 하나. 정, 성진이 형. Two shot. 선수 교체 있습니다. 화이트. 경원이 형! 자유투 일구.
Three, three, three. 밟았는데. Travel이야, travel, travel. Travel, travel. 아, good 수비! 밀리지만 않으면 돼, 밀리지만! 반대! 와! 반대쪽에 비었었는데 못 빠졌어. 화이트 공격 삼십 대 십에 트리플 스코어가 고지입니다. 가야지, 가야지! 뛰어줘, 뛰어줘, 뛰어줘!
이득점이 안 됐어.
아유. 아니야, 완전 수비 파울이야, 수비 파울. 수비가 밀어. 어. 십오 번이 계속 미는 거예요, 지금. 손정원 이득점, 파울 하나 얻고 나서 플러스 and one.
공격 리바의 삼 점 플레이.
이거 좋아하더라고요. 왜냐면 자기 잘한 거니까. 자유투까지 삼 점 플레이 완성합니다. 야, 수비 하나 하면 돼, 수비 하나, 이번에. 형도 교체해도 되겠다. 삼 쿼터 끝날 때 이 분쯤에.
그래야지 한번 들어가 보지.
저거는 조금 너무 소프트 콜이야.
이게 약간 동정콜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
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한쪽으로 쏠리니까 봐줄 수밖에 없긴 해요. 음. 근데 너무 소프트 콜이야. 그러니까 저것도 파울 불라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아, 너무 늦은데. 아, 너무 late인데 요번 건.
네 개째 아니야?
바꿔줘야 돼. 석환이 형 파울 네 개. 아니, 너무 late call이었어 방금은. 아니, 들어가고 나서 아마 될 거예요. 들어가고 나면. 안 들어가면 모르겠지만.
안 들어가면
음. 아유, 못 받겠다. 아이고. 형, 형, 형! 형, 이거 삼이야, 삼. 교체, 교체. 교체만. 자, 스냅 타임아웃.
우리한테만 많이 불어. 이게 너무 일방적이라 동정콜이야. 너무 이거 너무 일방적이야.
공격이 급할 필요는 없어요. 음. 그냥, 그냥 바꿔도 돼요. 들어가도 돼요. 응. 용서 형 그냥 들어가시는 걸로. 대현이 그대로, 그대로.
나, 나 들어가?
화이팅, 화이팅. 어, 그대로, 그대로. 아, 진행됩니다. 어, 우리끼리, 우리끼리 떠드는 건데, 뭐. 심판한테 안 들리게 떠드는데. <laughs> 감독 한 분만 있지. 야, 스냅 수비로 진행됩니다. 삼 쿼터 남은 시간 일 분 사십 초.
아유, 너무 세다.
서두르지 마. 야, 빨리 할 이유가 없어.
센터가 있는데 왜 천천히 가지?
야, 이기고 있는데.
이런 말리는데 안 되는데. <laughs> 자, 실책으로 화이트 공격으로 진행됩니다. 아, 굿수비 경원이 형. 가야지, 가야지.
왜 이렇게 서둘러?
아니야, 스텝이 안 잡혔어요, 뭐. 안 들어가도 나이스 리바!
십일 번 데니스 로드맨.
야, 저거는 완전 저거다. 완전 낚았다. Referee time 불렀습니다. 아무 짓도 안 했어.
자유투인가 아닌가 얘기가
아, 이렇게 올라가는데. 얘 자유투 줄 것 같아.
Two shot.
자, 사이드에서 자유투 two shot으로 변경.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니야, 하나 미스 하나.
하나 미스, 두 번째 거 넣었잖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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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유, 일곱 미스. 아이, 중간에 힘들면 바꾸면 되니까. 응. 나이스 리바. <laughs>
유현진한테도 유현진.
들어가라.
갑자기 뭐야?
아이고.
아, 지쳤네.
좀만 더.
이십이 초 남은 시간.
파울, 파울.
주장님만, 주장님만 말하지 말고. 아니야, 구십일 번, 구십일 번 아니었어? 구십일 번?
그러면 종원이 형 네 개인데? 몇 번이에요? 몇 번? 몇 번 파울이에요?
정원이 형은 뭐 괜찮아.
정원, 정원. 두 번이면 정원이, 정원이 다행이다.
정원이 형은 괜찮아. 근데 저거 파울 불러도 돼. 이러겠어. 이건 파울 아니야. 예, 진짜. 괜찮아. 이십일. 근데 방학 안 떠 안 되고.
쭉쭉 쭉쭉!
오 초! 사 초!
와! 아. 자유투 two shot입니다. 남은 시간 일 점 삼 초. 들어갔다. 이대현 일 득점. 됐다. 자유투 모두 성공하면서 이 득점.
잘못 맞춰가지고.
일 점 삼 초.
길게 맞춰.
아, 스코어 삼십오 대 십이. 삼 쿼터 마무리.